오늘의 영상은 이스라엘과 이란 두 국가 간의 무기 경쟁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면서 이 두 국가가 보유한 무기 체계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군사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군은 F-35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하며 이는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고 정밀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최첨단 무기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아이언돔, 다윗의 물매, Arrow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통해 미사일 공격으로부터 자국을 방어합니다. 아이언돔은 단거리 로켓과 포탄을 요격하며 다윗의 물매는 중거리 미사일을, Arrow는 장거리 미사일을 요격합니다. 이 3중 방어 시스템은 이스라엘의 미사일 방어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했습니다. 이외에도 이스라엘은 핵무기 개발 의혹을 받고 있으며 이는 이란과의 군사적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란의 군사력입니다. 이란은 서방 국가들의 제재 속에서도 자체적인 무기 개발 능력을 키워왔습니다. 이란은 다양한 종류의 탄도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이란의 주요 군사 위협으로 꼽힙니다. 특히 사일, 파테, 호람샤 등 다양한 사거리의 미사일은 이란의 공격 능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란은 드론 기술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샤헤드 136 자폭 드론은 저렴한 가격으로 원거리 타격을 가능하게 하며 예멘의 후티 반군 등 동맹 세력에 공급되어 중동 지역의 안보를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란은 또한 러시아로부터 S-300 방공 미사일 시스템을 도입하여 방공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은 서로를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하며 무기 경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군사력은 중동 지역의 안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끊임없는 긴장 상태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국가의 무기 경쟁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국제사회는 이 문제에 대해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